이렇게 보니까 괜찮아.
나 이렇게 보니까 좀 잘생긴 것 같은데 다 가리니까?
이러면 더 잘생길걸요?
우다이푸르 기차역 도착했고요. 9시 기차인데 저희가 1시간 정도 일찍 왔어요. 그러니까
자이푸르에서 저희가 시간이 진짜 촉박해가지고 완전 뛰어가지고 급하게 온 기억이 있어서 1시간 일찍 도착했습니다.
우다이푸르역은 약간 이런 분위기예요. 이런 분위기고.
HA1.
A1 요거다.
저거예요, 저거. HA1.
어떻게 하는겨? 아이고.
A는 어딨지?
A.
아, H1A 맞겠지? 아, cabin C 맞구나. C 맞아요. 오, 저희 sleeping 기차입니다. 엄청 쾌적하네요?
그래도 자리마다 콘센트가 있네.
네, 가방 같은 거 그냥 이런 데다가 쑤셔 넣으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런 데다가 이제 계단에다가 물은 저 위에다가 놔도 되고.
네.
좋네요. 일단 올라가 보세요.
네. 엄청 쾌적하네요. 왠지 모르지만 1등급짜리 좌석으로 되어 있어요. 아이송합니다. 지금 A2가 분명 2등급이라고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개인실 있는 게 아니고 다른 거를 생각해서 한 건데?
짐을 거기다 두시고.
그니까 지금 두려고 하잖아요?
전 무거워 돼지겠거든요?
아, 네, 여기 지금
좋네요. 근데 이거 저희 자리 맞죠?
네, 저희 자리 맞는 것 같아요. C 캐비넷도 맞았고 저기도 맞았으니까 맞을 거예요.
Hello, it's train step?
Yes, I asking.
So can I ask you?
Our ticket is my seat? No, no.
No?
No?
예, 여기 1등급이고요.
네.
저희 2등급은 저쪽에 있습니다.
아, <laughs> sorry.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So sorry, so sorry.
죄송합니다. 일단은 sorry, so sorry. I confused. <laughs> 제가 착각해가지고 그 1등급 어쩐지 너무 좋더라고요. 아, 헷갈려서 미안하다고 하고 저희 좌석은 이제 여기입니다. 너무 좋더라. 거기 엄청 넓고 거기 원래 주인이었던 사람이 제가 시트를 거의 다 막 풀어 헤치고 왔거든요. 이거를 다시 갖다 줬어요. <laughs> 그래서 미안하다고 말했어요. 미안했다. 혼동해서. 아, 너무 좋은 자리를 보고 제가 눈이 돌아갔나 봐요. 도대체 뭐지? 예약이 잘못된 건가? 아니면 1등급 같은 2등석 자리가 있는 건가? 막 그런 거를 많이 헤맸죠. 저희 간식이고요. 가방이고요. 제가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미니 이제 세팅을 할 차례입니다. 막 그렇게 깨끗하게 안 깔았고 좀 대충 깔았습니다. 미는 얼마나 깔끔하게 깔지.
여기 보니까 이 안에다 이렇게 집어넣는 데가 있더라고.
응. 아, 진짜? 이런 식으로 넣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하긴 너무 자꾸만 정성 들여.
하는 건가요?
그러게요. 저한테는 엄청 재촉이어서 저 대충 했거든요.
제가 재촉했나요?
응, 살짝 재촉했어요.
전혀요.
눈으로 쏘고 있었어요.
그 자꾸 가스라이팅 하지 마세요.
Where are you heading to?
Which seat number? 2등석 세팅은 다 끝났고요.
거의 정신을 잃어가고 있어요.
그럼 지금 앉아서 닿기는 하는데 그래도 그 3등석보다는 훨씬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14시간을 가야 되는데 자다가 일어나면 도착하겠죠.
잠이 솔솔 오고 있어요.
내일 1시쯤 도착합니다. 안녕.
17시간째 3편 기차의 여정을 마치고 이제 뭄바이에 도착해 가고 있습니다. 근데 17시간이 지났나 싶을 정도로 시간 개념이 없고 그냥 자고 있었는데 도착했대요. 17시간 동안 수영이 많이 자랐네요. 드디어 뭄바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몇 번 출구로 나가야 되는지 West exit가 있고.
우버를 잡아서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방향은 상관없을 것 같아요. 상관이 있으려나?
글쎄. 이게 길이.
그러네. 길 아닌 것 같다.
We want to catch the Uber.
Okay.
So this
Actually, we also trying. Maybe come with us. Come with us. Even we also trying for the Uber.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본인들도 이쪽에 우버를 잡는다고.
잡을 수 있는데 맞아? 여기 못 넘어가지 않나?
그러니까 이게 철로가 있어서
아니, 못 갈 것 같은데?
거리가 먼데 따라오라고 하는 거 아닌가?
기차역에 갓 나왔는데 왜 여기 정글이죠?
뭐 사람들 살고 뭐.
아하.
You need to cross the road.
아, 오케이. 친절한 인도인들과 외국인 저희를 되게 챙겨주네요. 우리 잘하면 선로 넘겠는데요? 어우, 씨.
오케이. 그럼
팔 조심하고요. 응.
빨리 가야 되는데
열차를 건넙니다. 저희 처음인 것 같아요.
전철이 와요.
그러네. 저렇게 지나다니는 열차 사이를 저희가 건넌다.
Very good.
<laughs>
<laughs>
You are from?
어?
South Korea.
South Korea.
Welcome to India.
India.
Thank you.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We love Bong Joon-ho. Yeah, we love Parasite.
아, Parasite, Parasite.
And Old Boy.
봉준호, 봉준호.
Old Boy, Old Boy.
어떻게 어떻게 길가를 찾아서 이제 가는 중입니다. 아, 정말 기차역부터 쉽지 않네요.
건널 때는 그 이렇게 차단 봉이 이렇게 열려야 되는데
응. 열려야 될 것 같잖아. 봉 앞에 있었던 스텝인가 직원인가 우리가 이렇게 건너서 넘으니까 따봉했어.
아, 진짜?
이렇게 따봉.
아.
<laughs> 문 열어줄 생각은 없고.
<laughs>
역시 재밌는 동네입니다, 여기.
기찻길 뒷길로 좀 나오니까 요런 이제 영화관도 있고요. 지금 요런 골목에서 좀 우버를 불렀습니다.
쓰레기 주워 먹고 있는 신성한 소입니다.
뭐 아직까지 그렇게 다른 건 잘 모르겠어. 그냥 높은 건물들이 좀 있는 거?
그러니까 도시 같다는 느낌이 들긴 해요.
그리고 차도 좋은 것들이 좀 많아. 뭐 벤츠도 다니고.
여기가 빈부격차를 제일 많이 느낄 수 있는 도시라고 들었어요.
뭄바이 어때요?
뭄바이가 조금 냄새가 살짝 더 나는 것 같아요. 암내가 좀 더 난다 그래야 되나? 길거리도 그렇고. 이 정도면은 뭐 괜찮아요. 약간 살짝 와사비 같아요.
뭄바이 온 지 도착한 지 얼마 되진 않았는데 빵빵거리는 소리가 좀 적은 것 같기도 하고.
응. 잘 안 들리는데? 아, 지금도 빵빵대긴 하는데 그렇게 거슬리진 않네요.
우리가 반대쪽으로 나왔으면 일로 나왔어요.
아, 그래요?
네. 훨씬 더 이뻤네요.
아, 대신 사람이 많고 내 생각 우버 잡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이게 다 전쟁통 아닙니까? 이거 무슨 줄이야? 이런 거?
아, 버스 스테이션.
이런 아, 버스구나.
인도 버스도 그렇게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자는 공짜라고 들었는데 뭐 다 공짜인지를 모르겠어요. 아직 안 찾아봤거든요. 버거킹도 있네.
버거킹에 소고기 패티, 돼지고기 패티 없는 거 알아요? 무조건 치킨밖에 없는 거 알아요?
아, 진짜요?
인도에는?
<gasps> 제가 그렇게 돼지고기랑 소고기를 엄청 좋아하는 게 아닌데 이게 못 먹게 하니까 엄청 땡겨요. 나 진짜 삼겹살 먹으면 소원이 없겠네.
저는 삼겹살보다는 처갓집 양념치킨이 너무 먹고 싶습니다.
보니까 숙소 근처에 한식집이 있기는 해요. 근데 비싸.
아, 진짜? 아,
한 1,500이야. 치킨 한.
안 먹어.
아, 안 먹어요?
<laughs> 탄두리 치킨 먹고 말지. <laughs> 탄두리 치킨 300인가 그렇더만.
클락션 한 번으로는 이제 부족해요.
자이푸르나 우다이푸르 같은 경우에는 나 지나가 하면서 이제 지나갈 때까지 이제 켰는데 여기는 그래도 빵빵빵 정도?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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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라고. 이 정도는 약간 제 한국 부산이랑 비교할 거? 아직은 인도긴 하네요. <laughs> 인도의 뭐 도시들을 각각 비유를 했는데 뭄바이가 부산과 같고 첸나이가 대전? 노잼 도시라고 하고 대전 사람들 죄송합니다. 고아는 양양이라고 이제 비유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부산에 있다가 한 5일 뒤에 양양으로 놀러 갑니다.
아, 옆에 바다가 있네. 송도 같기도 하고 진짜 부산 같기도 하고. 저희는 지금 인도의 영종대교를 보고 있습니다.
저희 호텔 이제 도착했고요. Hello.
Do you have a booking?
Yes.
From which international city to India? Where did you come from now?
Yes.
This is your Wi-Fi password. Please acknowledge.
Yes. Okay.
오케이.
Okay.
He'll take you to the room.
Thank you.
Thank you. 영어를 훨씬 잘하시네.
그러니까 역시 대도시라 이제 그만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빠라바라빠. 빰바라바라. 아담하게 도 있고.
아담하게 테이블도 있고. 화장실 진짜 깨끗하다.
와, 여태 봤던 인도 화장실 중에 제일 깨끗해.
최고인데요?
예약이 제대로 돼 있지 않아서 막상 도착했을 때 뭐 예약한 적이 없다 뭐 그런다든지 아니면은 추가 요금을 더 내라고 한다든지 많이 걱정하면서 왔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무사히 안착을 하였습니다.
추가 요금. 이제 숙소에다가 짐 풀고 이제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주변에 찾아보니까 무슨 탄두리 치킨 같은 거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 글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한 10분 정도만 걸어가면 된다고 하는데 여기는 다른 도시에 비해서 건물이 꽤 높아요.
건물이
제가 홍콩을 가본 적은 없지만 홍콩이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그런
여기도 건너야 되고 저기도 건너야 돼. 조심하세요. 들어오시고. 숨만 보이면 아주 건너갑시다 이제. 오, 여기입니다. 사람 많아 보인다. Hello. Can I sit?
치킨을 먹어볼까요? 네.
Thank you.
이거를 돈을 내는 건데 이걸 마실래요?
Thank you. Okay.
오케이, thank you. 고수가 안 들어간 데가 없네. 이게 7원이면은 한 장이 100원이에요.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케밥처럼. 버터치킨이랑 양파랑 이렇게 싸가지고 한 입 먹는데 맛있네요.
요거는 이제 버터 치킨이고요. 요거는 이제 양고기인데 둘은 맛이 비슷할 것처럼 생겼는데 맛이 아예 달라. 엄청 부드러워 얘가.
뭐 고수가 엄청 짙다든지 향신료 맛이 세가지고 못 먹는 음식은 없고 다 먹을만 합니다.
저는 인도 살아도 될 것 같기는 해요.
아, 진짜?
인도 음식이 뭐 이렇게 힘든 게 없었어.
물갈이 하면서 다이어트 한다는 분 어디 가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잘 드시니까 다행이네요.
안 아픈 게 최고입니다.
맛 어때요?
민트 같은 것 같아요. 입이 되게 화해지거든요.
응.
상큼해지고 괜찮아요.
Thank you.
와우.
마셔보세요.
맛있는데?
맛있어요?
찝찝해.
이런 맛이구나. 아, 작은 거 시키길 잘했다. 큰 거는 먹고 싶어도 배불러서 못 먹겠는데?
끝.
Good.
<laughs>
Inside.
<laughs> 오케이.
어, 오케이.
<laughs>
Thank you. 한번 드셔보실래요? 이렇게.
아, 먹어봐. 먼저 먹어봐.
특이한 맛이야. 내가 상상하던 코코넛 맛은 아닌데?
그니까? 고소한데?
이런 맛이군.
응.
Thank you.
네?
네, 맛있네요.
아니, 저 처음 먹어봤거든요.
저도 처음 먹어봤어요.
저렴하게 밥 잘 먹고 후식으로 코코넛도 먹고 이제 조금 쉬러 갑니다. 이제 너무 피곤해 죽겠어요. 저희 이제 뭄바이 도착해가지고 숙소에서 좀 쉬다가 이제 느지막이 이제 일어나가지고 동네 마트나 한번 갔다 와보려고.
외리요, 외리요.
왜리요? 길을 여기 같이 건너보자. 이게 지금 빨간불이거든요?
빨간불인데.
어이구, 근데 막 다들 그냥 다들 지나가셔서 저도 그냥 같이 지나왔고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다 지금.
그냥 다들 건너. 여기서 파는 야채나 과일들은 좀 신선해 보여. 밤이라 그런가?
저희가 가야 될 슈퍼는 저긴데 어떻게 건너야 될지 모르겠네. 네, 이거를 이렇게 건너는 게 맞을까요?
건너고 있어요, 근데.
뭐 알겠는데
다들 저렇게 건너네요.
이렇게 건너는 게 맞겠죠? 으쌰. 차차차차차. 쏘리. 어떻게 건너야 되지? 하고 건넜습니다. 어쨌든 <laughs> 이런 곳을 이제 건넜는데 아, 쉽지 않네요. 여긴가? 여기네.
아니, 엄청 크다. 우리 그때 갔었던 몰보다 훨씬 크네요.
그러게.
이게 슈가야.
아, 그러네.
응.
이렇게 파네. 신기하다.
아직 인도는 한식이 전혀 이제 영향이,
아니에요. 초코파이는 있어요. 차라락.
아, 난 아직까지 초코파이 말고 한식을 본 적이 없어.
왜 꼬북칩도 봤잖아.
아, 그거는 이제 뭔가 좀 다른 느낌이야.
<clears throat>
뒤로, 뒤로, 뒤로.
응.
망고를 갈아서 아이스크림 만들었나 봐요. 맛있는데?
그래?
너무 경적 소리에 지쳐가지고 아이스크림 집을 왔어요. 그래서 코나는 인도니까 방심을 하면 안 되는데 일단 맛있어요.
75. 그러니까 아파도 그냥 하루 푹 쉬면 되거든요.
남의 몸이라고 막 한 입밖에 안 드셨잖아요.
저도 먹었잖아요. 그럼 주세요. 그만 먹고.
맛있죠?
맛있네.
킹피셔를 이렇게 하나 사면은 190이라고 하네요.
Fireball? How much? 150? 가시죠. 안주는 길거리 가다 하나 사겠습니다.
네.
여기인가?
여기 어때요?
One chicken dazzling momo and fry. 오케이. Just no. 맥주는 공동으로 사고요.
저 맥주 안 마실 건데요.
맛있다고 할 거예요.
저 사실 맨날 술값은 같이 냈지만 저는 거의 안 마셨는데 네, 제가 손해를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해합니다. 제가 한식당 한번 모시겠습니다. 카드 되는 곳에서.